그래가지고 왜 나한테 그래, 끼야. 아기도 그것보다 잘하겠다.
자꾸 네가 이거 못한다고 하니까 이거 화가 나. 제발 좀 안 하면 좋겠어.
어. 미안해, 내가 너의 그 생각을 못하고 나쁜 말을 한 것 같아. 내가 잘못했어. 네가 어떻게 해야 마음이 풀릴까?
나는 이제부터 네가 욕을 안 해주면 좋겠어.
그래, 앞으로는 그러지 않을게.